유튜브 와 반갑습니다. 오늘은 브랜드 이름으로 드립치기. Let's do it now. Step. 잭잭스! 참신한 드립이면 무조건 예선 통과예요. 재미없는 거 전혀 의미 없어요.
Nope.
참신하게만 보여주세요. 재미없어도 돼요. 부담 갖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아이유씨.
갤럭시 에이알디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삐. 갤럭시
아, 재미는 상당히 있었지만 참신함이 좀 부족했다. 아, 아, 뭐 또 그런 걸 감사합니다.
빡규나 드시고요. 이마 레트로 말고 그, 그 있잖아 그거
잘 먹을게요. 잠깐만요! 설마 뉴트로도 아니고 레트로도 아니고 그 다음 저 뭐, 뭐예요?
에트로
에트로라는 브랜드가 어딨어? 아, 에트로.
찾아보시던가요. 명품 브랜드예요.
<laughs> 아, 저 수고했고 저 다른 거 하나 준비해서 들어오세요.
너는 에트로를 그렇게 만들었어? 이런 스바로머스키 스와로브스키.
준비한 거 해보세요.
이분은 나의 오만이고 야는 내 아우디, 아우디.
어, 나쁘지 않은데 하나 또.
부드러운 초콜릿과 바삭한 크리스피의 만남. 페라리 로쉐.
이 더하기 일이 뭐냐? 이잖아, 이 나 이마트.
<laughs> 뭐, <laughs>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히읗 히읗님.
야, 이거 마이크 에코가 잘 안 울리는데? 안 울리지. 울리지.
뭐, 뭐라고요? 마지막이 뭐야? 브랜드 이름이?
울리지요.
올리치? 맞아, 아니야. 대답을 해. 올리치. 그러면 네 맞습니다. 아니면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지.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네, 예, 뭐 아니면 응! 반말을 하라도 대답 좀 해. 대답 좀. 대답을 좀 해라. 답답하게 하지 말고. 어? 야, 봐봐. 재미없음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좀 하라고. 야, 다나카 맞아 아니야?
맞아 이 개새끼야.
그래, 이렇게 대답을 좀 하라고. 대답 좀. 어? 욕을 해도 되니까 대답을 좀 하라고. 욕이요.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마세라티.
그래, 저, 이거, 어, 재미없게라도 이렇게 대답을 좀 하라고. 대답만 하면 돼. 반말을 하든 욕을 하든 상관없어.
알았어 이 씨발.
그래, 이렇게 대답, 대답을 좀 하라고. 대답, 대답을 안 하니까 답답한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맞습니다. 만수르 에너지.
만수르 에너지. 대답 좀 하라고. 대답을 안 하잖아. 야, 봐봐. 다나카 만수르 에너지.
아 맞지 좀 맞지 맞지 마티즈.
그래, 이렇게 대답을 하라고. 대답들을 하네. 욕이요. 만수르 에너지.
예, 맞아요. 몇만 원에서.
<laughs> 뭐가 자꾸 나와. 맞아 아니야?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마이쭈.
<laughs> 그래, 어쨌든 이렇게 드립을 치든 욕을 하든 대답을 하라고. 대답들을. 뭘 놔둬야. 너 아까 대답 너무 많이 해서 대답 그만해 이제.
네?
<laughs> 자, 알았어.
야, 나 아파, 아파, 아프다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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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뭔 소리야? 뭐 하는 거야? 아니, 그 근본이 없는 거를 해.
아, 야, 아, 아, 너가 티비 왜 나오냐고! 티비엔.
어, 티비엔. 어,
또, 또 있어. 쟤 티비 골랐대? 쟤 이티비 산대. 제이티비씨.
그걸 제이티비씨 이렇게 하지 말고 좀 강하게 너의 스타일에 맞게 제이티비씨 이렇게 강하게 해봐.
제 티비 골랐대? 어, 일로 와봐. 아, 쟤 이티비 산대! 제이티비씨!
그렇지. 그런 형식으로 하나만 더 해봐. 다른 거 멋지게 말이야.
끼팡! 쿠팡!
<laughs> 그렇지. 다시 한번 뭐라고?
끼팡! 쿠팡!
그렇지. 그게 너의 스타일인 거야. 그게 너의 스타일. 제이티비씨, 티비엔. 그게 아니라 뭐라고?
끼팡! 쿠팡!
그렇지. 한 번 더 뭐라고?
끼팡! 쿠팡!
그래. 너의 스타일이야 그게. 알았지? 다른 거 혹시 준비되어 있는 거 있으면 하나만 더 해도 될까?
야, 니 이거 알아? 난 몰라. 몽블랑.
그렇지 그렇지. 좋아. 하나 더 해볼까?
내 이놈! 네이버.
네이버가 왜 나와? 쿠팡이나 해!
끼팡! 쿠팡!
잘했어.
이올 디올
<laughs> 다시 뭐라고요? 시작.
이올 디올.
네.
네?
<laughs> 그래, 어쨌든 대답을 잘하라고. 이렇게 뭐 되든 안 되든 대답을 잘하니까 얼마나 시원시원하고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니. 자, 어떤 거 준비했어요?
네?
그래 그래 그래. 대답 잘해서 좋아. 대답 잘해서 좋지만 준비한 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어? 멋지게 한번 해보라고. 오케이. 자,
네네 치킨.
아이씨,
이 연필을 잡아! 잡아 색연필.
템포를 좀 천천히 하라고.
잡아! 잡아 색연필.
재미없으면 너가 해봐. 어.
여러분, 자바 색연필을 잡아, 잡아.
아니 그리고 씨발 왜 자꾸 바꾸냐고. 바꾸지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
이 연필을 잡아! 잡아 색연필.
그래, 시키는 대로만 해.
이거 해!
자꾸 바꾸지 마.
어, 왜 마음대로 바꿔서 재미없게 마음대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정말 내가 답답해가지고 죽겠네. 어? 야, 쿠팡 한번 가자.
끼팡! 쿠팡!
선발 투수 강기정 슛 스트라이크.
야, 무슨 야구에 슛이야. 선발 투수라며. 아니 슛이 웬 말이야. 다시 해, 다시.
선발 투수 강기정 슛.
아니 그러니까 슛을 왜 하냐고 자꾸.
선발 투수 강기정 에? <laughs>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저거 본인이 살릴 수 있다. 다나카 가보자.
선발 투수 강기정. <laughs>
이렇게 시키는 대로만 해. 그러면 재밌다고. 이걸 바꾸려고 하지 마. 이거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자, 한번 바꿔봐. 재미없음 바꿔봐.
바꿔봐.
이것 봐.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만 하면 무조건 재미가 있어진다고. 자, 월 더하기 일 가봐요.
선발 투수 강기정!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이대로만. 자, 한 명씩 이제 돌아가면서 요거 똑같이만 가면 다 재밌는 거야. 요기업 한번 가자.
선발 투수 강기정.
미안해, 이거 내가 내가 생각 잘못한 것 같아.
야야야, 요즘 서태지와 아이들이 유행하지 않냐? 아이, 뭔 소리야.
잠깐만! 설마. 잠깐만, 마켓컬리님 내려가 주시고 각자 어떤 거 나올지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떤 거 나올 것 같아요?
섹스.
자, 다나카씨 어떤 거 나올 것 같아요?
섹스.
자, 안녕씨 어떤 거 나올 것 같아요?
자라.
딴 거를 하면 어떻게 그대로 가야지! 아, 정말 답답하다, 답답해.
아니 내가 지금 여기서 끌어줬잖아.
아, 진짜.
아니 앞에서 나와서 내가 다른 걸 쳤으면 몰라. 근데 내가 앞에 한 거 그대로 쳤잖아.
정말 그대로만 가면 되는
그러면 그대로
그래, 이
거를.
가면 되는 거를 임다가 그린 그림은 뭐야?
새끼야, 누가 섹스하고, 이 씨발.
한 명 한 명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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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마지막에 잼민이 형 올려서 끼파 쿠파 이러면 존나 웃긴데.
그래. 아,
그래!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존나 감이 없네.
그래! 내가 원했던 그림은 그거였어!
그래.
아 진짜 답이 없어.
캄스트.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뭐 자라? 자라? 어, 그냥 자라 가서.
잠이나 자라, 새끼야.
어 그냥 가서 자라.
<laughs> 야, 니네들 재밌어!
아, 발냄새 나다, 새끼야. 발냄.
발렌시아가 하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닐 겁니다. 발렌시아가 안 하고 저분 뭐 할 것 같아요?
고추.
저분 발렌시아가 안 하고.
고추.
자, 저분 발렌시아가 안 하고.
고추.
오케이, 저분 발렌시아가 안 하고.
고추.
어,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조금만. 발렌시아가 안 하고 뭐 할 것 같습니까?
코치.
어, 좋아요. 저분 발렌시아가 안 하고 뭐 할 것 같습니까?
자라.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이 새끼 하라는 것만 해, 그냥.
아니 아, 어?
아, 이 새끼 답이 없네, 진짜.
야 안녕아, 근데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아니 한 번 한두 번씩은 이렇게 욕 먹는 게 맞아. 어, 욕 먹어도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잘했어. 그 자체가 재밌는 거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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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로 끝났어. 그러면 재미가 없어지는 거야. 이거는 이게 맞는 거야. 잘한 거야. 안녕이가 잘했어. 박수 한번 보내주자. 박수.
음, 음바페.
<laughs> 저기. 근데 그거는 브랜드가 아니잖아요. 사람 이름이잖아요. 그쵸? 예.
예, 예.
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메시.
너 내가 지금 똑같은 거 하라고 지금 내가 쪽지로 보내서 안 보내서. 그때는 똑같은 거 한 번 더 했어야지.
아니 이게 한 번 더 하라고 돼.
아, 반복 훈련이 안 돼 있나.
임다가 쪽지로 보낸 거 내가 채팅창에 그대로 썼잖아.
내가
그건 뭐야?
강혜옥도 이 새끼 보고 질릴
아니 그래
그렇지, 한 번 더 하라고.
것 같아, 이
내가 똑같은 거 하라고.
팔 년짜리
개새끼야.
정말 진짜 정말 진짜.
루트가 루, 아니 루틴이 똑같으면 그대로 가면 되는 거잖아. 그 음, 음바페 이거 했어.
<laughs> 왜 자꾸 딴 거를 해. 아, 정말 죽겠네. 봉두야.
음, 음바페.
어. 저 때는 어떻게 갔어야 되는 거야?
그때는 음 맛있다 이거 해야지.
음, 섹스.
어, 야, 반스 좀 입어. 반스.
야, 재미는 있었는데 너무 울려. 나가. 하이씨. 예, 어떤 거 준비했어요? <laughs> 나가. 자, 자. 다시 한번.
자이.
자이 아파트. 오케이, 예선 통과. 본선 시작합니다. 자, 본선에서는 각자 본인이 준비한 branding name을 통한 드립을 한 개씩만 한 개씩만 하세요. 어, 안녕님 주, 어떤 거 준비했어요?
거북이. 자라.
오, 좋았어요. 음, 잼민이 용님 준비한 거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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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앙팡. 아.
앙팡.
야, 저, 저 사람 개그 콘서트 나온 사람 아니야? 모나미.
<laughs> 아! 오! 야! 오나미 누님이 아닌 모나미! 스텝. 오늘의 일 등 모나미를 하신 잼없음님.
Yes! Yes, I am entertainment.
이것만 안 하셨으면 본인이 진짜 일 등이었는데 <laughs> 지금 하셔서 결과가 바뀌었거든요?
아니요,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새끼야. <laughs> 오늘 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짝짝.